네. 흔히들 세 종류의 사람이 있다고 말하죠. 우리 쟤들에게는 제가 빨리 끝내주는 게 하여튼 최고의 선물이 될 줄 믿습니다. 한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꼭 필요한 사람, 있으나 마나한 사람, 불필요한 사람 등으로 구분해 볼 수도 있고, 유익한 사람, 그저 그렇고 그런 사람, 해를 끼치는 사람 등으로 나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아는 것이 힘이다 라고 말했던 영국의 유명한 정치가이자 경험론 철학의 시조라고 불리는 프란시스 베이컨은 이것을 우리가 잘 아는 세 종류의 곤충에 비유해서 말했습니다. 거미 같은 사람이 있고, 개미 같은 사람이 있고, 꿀벌 같은 사람이 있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거미는 남을 해치면서 자기의 이익을 추구합니다. 사실 좀 더 이제 들어가 보면 거미가 이렇게 모기도 잡아주고 해서 좋은 일도 하긴 하지만 우리가 이제 겉으로 이제 그렇게 보는 것이죠. 개미는 성실하게 일하면서 자기를 위해 계속 무언가를 모아들이죠. 그런데 꿀벌은 열심히 일해 모아들이는 것은 개미와 똑같지만 개미와 다른 점은 모은 그것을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나누어 준다는 데 있습니다. 위대한 복음사역자 사도 바울의 주변에도 이런 세 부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적극적으로 자신을 반대하며 해를 끼치는 사람이 있었는가 하면 복음보다 세상을 사랑해서 자신을 버리고 떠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인간적으로 보면 실망감과 배신감 때문에 모든 것을 포기하고 싶었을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다행히도 그 주변에 복음에 붙들린 많은 동지들이 함께 있었던 것이죠. 함께 사역의 길을 걷는 든든한 사람들이 바울 주변에 무수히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실망감과 외로움의 노예로 살지 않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 곁을 떠나도 오늘 본문에 보면 자기가 첫 번째 변호할 때 함께했던 사람들이 다 자기를 떠나고 없다고 이야기하고 있죠. 많은 사람이 자기 곁을 떠난 그때 오히려 주께서 자기 곁에 서서 힘을 주신다고 말합니다. 그뿐만이 아니죠. 선포된 말씀이 온전히 전파되어 모든 이방인들이 들을 수 있는 기회가 되게 하신다, 이렇게 말합니다. 이 절망스러운 상황이 오히려 주님께서 그것을 기회로 삼으신다고 말씀하고 있죠. 심지어 하나님께서 사자의 입에서도 건져내시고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실 뿐만 아니라 천국에 들어가도록 자신을 구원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구원과 복음의 역사에 대한 이런 분명한 확신이 있었기에 바울은 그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주께 세세무궁토록 영광을 돌릴 수 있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말씀하는 오늘 본문 디모데후서 4장 9절에서 18절은 우리 자신의 구원과 복음의 역사가 계속될 것을 확신하는 성도들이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를 몇 가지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째는 실망감에 젖어들지 않아야 합니다.
둘째는 복수심에 빠지지 않아야 합니다. 그리고 끝으로 성숙한 동역자를 계속 세워가야 합니다. 바울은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를 마무리하며 디모데가 너무 보고 싶고 또 필요한 사람도 있고 필요한 것들도 있다는 말을 전하고 있죠. 겉옷도 필요하고 성경책도 필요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속에 이런저런 사람들의 형편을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글 속에서 죽음을 목전에 둔 노사도 바울의 적지 않은 고뇌를 엿보게 됩니다. 복음 때문에 일생을 바쳤고 목숨까지 바칠 준비가 된 그때에 바울은 실망감과 적대감과 동시에 외로움을 느꼈죠. 그러나 결코 그런 나쁜 감정의 노예로 살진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구원을 확신했고 이 모든 것이 복음의 확산의 기회가 될 것으로 믿었습니다. 이런 사실을 말씀하는 오늘 본문을 중심으로 구원을 확신하는 우리가 배반의 아픔과 때로는 우리가 겪게 되는, 때로는 우리에게 닥쳐오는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 힘써야 할 삶의 모습은 과연 무엇이겠습니까? 먼저 우리는 실망감에 젖어들지 않아야 합니다. 무슨 일이든 우리가 기대했던 것보다 못 미치게 되면 1차적으로 찾아오는 감정이 바로 실망감이죠. 낙심되는 마음이 우리를 사로잡게 됩니다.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지만 제가 호주에서 휴대폰을 팔 때도 그러했습니다. 시드니에 지상으로 나가 6개월 동안 정말 거짓말 하나 못해 단 한 대의 휴대폰도 팔지 못했습니다. 이건 지금 말이 안 되는 거예요. 새로 지사를 만들고 지상으로 보냈는데 지금 제품이 전혀 팔리지 않는 거예요. 실망감과 좌절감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제 자신의 무능력 때문에 실망했고 꽉 막힌 환경 때문에 좌절했습니다. 불면증에 시달렸고 한밤중에 정신없이 차를 몰고 나가 시드니 시내를 질주했던 날이 여러 날이었습니다. 미국에서 개척 목회를 할 때도 비슷했습니다. 될 것 같은 목회가 갑자기 힘들어질 때 자비량했지만 성도들이 이런저런 불평불만을 쏟아 놓을 때 실망감과 좌절감이 이만저만이 아니었습니다. 만약 그때 하나님께서 저에게 너 같은 인간 목회자로 만들기 위해 내 교회를 희생하고 있다, 내가 내 교회를 너를 위해 희생하고 있다는 그 음성을 들려주시지 않았다면 저는 아마 그때 목회를 포기했을 것입니다. 미국에서 만 9년을 살다 한국에 들어와 보니 제자훈련도 하고 단기 선교도 여러 번 데리고 다니던 청년들이 이제는 더 이상 교회도 다니지 않고 예수도 믿지 않는 모습을 보면서도 실망되는 마음이 적지 않았습니다. 한때의 열정이 그저 부질없는 몸부림에 불과했다는 생각 때문에 제 마음이 몹시도 힘들었습니다. 그 중에서는 신학을 전공한 청년들 중에도 교회를 떠난 청년들이 더러 있었습니다.
지금 이 목회의 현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섭섭하다고 떠나고, 사랑이 없다고 떠나고, 은혜가 없다고 떠나고, 집이 멀어서 떠나고, 이런저런 이유로 교회를 떠나는 성도들을 보면서도 제가 인간인지라 실망감이 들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정말 교회의 소중함을 이해하고 겸손하게 교회를 섬기는 사람이 이렇게도 없단 말인가라는 생각이 저를 힘들게 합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은 남달랐습니다. 비록 동역자 데마가 세상이 더 좋아 자신의 곁을 떠났지만 바울은 그저 실망감 속에 파묻혀 지내지 않았습니다. 이 데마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한때 마가, 누가와 같이 바울의 아주 소중한 동역자였어요. 그런데 그런 데마가 세상이 좋아 자신을 버리고 떠난 것이죠. 그렇다면 결과는 데마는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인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더구나 오늘 본문 10절 보면 같이 있던 그레스게도 디도도 각각 사역지인 갈라디아와 달마디아로 떠난 다음이었죠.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16절 보면 로마의 법정에서 처음 자신의 입장을 변호할 때에 자기와 함께했던 모든 사람들이 다 자신을 버렸어요. 그때는 같이 방청도 해주고 가끔씩 사식도 넣어주고 요즘 같으면 그런 지체들이 다 자기 곁을 떠난 거예요. 그러나 그럼에도 실망감의 노예로 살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떠난 자들을 함부로 탓하거나 원망하지 않았죠. 오히려 오늘 보면 17절 보면 주께서 자신에게 힘을 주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 같으면 뭐 이런 주님이 다 있어 이렇게 이야기해야 되는데 주께서 오히려 나에게 힘을 주신다는 거예요. 어떻게든 이미 선포된 복음이 온전히 전파되어 이방인이 듣게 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이미 사자의 입에서도 건짐을 받은 몸임을 확신하고 있죠. 주께서 모든 악한 일에서 자신을 건져내시고 주의 천국에 들어가게까지 구원하실 것을 확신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바울은 인간적으로 보면 낙심할 수밖에 없는 상황 속에서도 실망감에 사로잡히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주께서 일하실 것을 믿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영광이 세세 무궁토록 돌려지기를 기원할 수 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우리도 믿음의 눈을 떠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도 더러는 주님이나 교회보다, 교회의 형제 자매들보다 세상을 더 사랑하여 우리 곁을 떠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죠. 끝까지 인내하지 못한 채 공동체나 다른 지체의 위기를 방기한 채 더 편한 세상을 향해 걸음을 재촉하는 그런 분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교회가 어려울 때 이런 많은 경우들을 경험하기도 했습니다. 다시는 그런 일이 없어야겠지만 또다시 그런 일이 있더라도 우리는 사람들 때문에 너무 실망하지 않아야 합니다. 여전히 곁에 계셔서 힘주시는 그 주님을 신뢰해야 하는 것이죠.
구원의 확신이 분명하다면 아픔 속에서도 교회를 통해 하나님이 이루실 그 복음 사역을 기대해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기대하셨기 때문에 오늘 여기까지 우리가 오게 된 것이죠. 복음의 역사는 하나님의 역사인 것입니다. 사람의 역사가 아닌 것이죠. 교회와 사람이 어떠해도 그 역사는 헌신된 주님의 사람들을 통해 주님 재림의 그날까지 멈추지 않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의 역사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도 결코 실망감의 노예로 살지 않아야 합니다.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우리의 구원을 확신하며 하나님께서 직접 만들어 가실 그 놀라운 일들을 기대해야 합니다. 이런 복된 삶을 힘쓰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우리 얘들 힘들어하면 저기 방에 보내도 돼요. 네. 네, 자연스럽게. 네, 아직 한참 해야 되기 때문에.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는 우리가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힘써야 할 두 번째 삶의 모습, 복수심에 빠지지 않는 것입니다. 안 갚음 해야 되겠다는 생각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 14절 15절에 따르면 바울과 디모데 곁에도 거미와 같이 아주 적극적으로 해를 끼치는 사람들이 들어 있었습니다. 그 중에 대표적인 사람이 오늘 본문에 구리 세공업자 알렉산더로 소개되고 있죠. 사도행전 19장 33절을 보면 어쩌면 이 알렉산더는 에베소에서 소요가 일어나 연극장에 사람들이 모여들었을 때 앞으로 나왔던 그 동일 인물일 수도 있습니다. 만약 이 알렉산더가 디모데전서 1장 20절에도 언급되고 있는데 그와 같은 동일한 인물이라면 그는 후메내오와 함께 교회로부터 출교를 당한 자예요. 바울은 그들로부터 잘못된 가르침을 받은 성도들이 더 이상 주님의 이름을, 주님의 영광을 모독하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그들을 사탄에게 내어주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출교했다는 거예요. 교회에서 내쫓았다는 거예요. 공동체 안에서 머물지 못하도록 내보냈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 알렉산더는 바울 일행과 교회 공동체에 심각한 해악을 끼치던 바로 그런 자였죠. 쟤들이 저렇게 해도 제가 빨리 못 끝내줍니다. 그래서 바울은 알렉산더가 자신에게 해를 많이 끼쳤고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갚으실 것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디모데에게도 혹시 다시 만날지 모를 그를 주의하라고 이야기하고 있죠. 그 사람 특별히 주의해야 할 요주의 인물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저는 행동으로 해를 많이 끼치는 자일 뿐만 아니라 오늘 14절은 행동으로 끼친 해를 의미하고 15절은 말로 끼치는 해를 의미하는 거예요. 말과 행동 두 가지 모두로 복음 사역자를 힘들게 하는 자이기 때문에 주의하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우리는 여기서 바울이 자신에게 해를 끼치고 심히 대적하는 사람을 어떻게 대하는지 그 자세를 엿볼 수 있습니다.
복수심이 불타올라 자신이 직접 저주를 퍼붓기보다 주께서 공정하게 판단하시고 거기에 따라 벌하시도록 심판을 주께 맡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에게 갚으시리니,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장차 주님이 다 갚아주실 것이니까 네가 복수하지 말고 그냥 그렇게 내버려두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런 자세를 취할 수 있었던 이유는 극심한 반대와 방해에도 불구하고 복음은 여전히 전파되고 사람들이 그 복음을 듣고 주께 돌아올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죠. 또한 사람들은 자신을 떠나가도 주께서는 늘 곁에 계시고 힘주시고 사자의 입과 모든 악한 일에서 건져내시고 천국에 들어가기까지 구원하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복음을 전하거나 교회를 섬기는 중에도 오해를 받기도 하고 극심한 반대에 직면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하지도 않은 일을 했다고 말하는 사람이 생기기도 하고 너무 헌신적으로 다정하게 대하면 무슨 목적을 가지고 접근하는 것 아니냐고 말하는 사람도 있기도 한 것입니다. 아무리 선한 뜻으로 말해도 곡해하고 나를 상종도 못할 인간으로 취급하는 그런 사람을 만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때 만약 우리가 그런 사람에 대해 화를 내고 복수심을 우리 가슴에 불태운다면 우리는 사탄의 계략에 말려드는 거예요. 사탄이 꿈꾸는, 사탄이 원하는 대로 따라가는 것이죠. 공들였던 탑을 한순간에 다 무너뜨리게 되는 것이고 복음을 위한다는 것이 결국 복음을 방해하고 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해를 많이 입히고 심히 대적하는 사람들도 주께 맡겨야 합니다. 주께서 그 행한 대로, 그 말한 대로 갚아주실 것을 믿으면 되는 것입니다. 그 확신 속에 우리는 흔들림 없이 복음 사역을 계속해 나가야 합니다. 그래야 복음의 확산을 가장 싫어하는 사탄의 계략을 깨뜨리게 되는 거예요. 교회의 교회다움을 잃어버리게 하는, 교회를 그저 영혼의 또 다른 쉼터 정도로 여기게 하는 그 사탄의 사조에 무릎 꿇지 않을 수 있게 되는 것이죠. 복음만이 유일한 구원의 길이라는 사실을 흔들림 없이 주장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많은 해를 당하고 극심한 피해를 보는 중에도 복수심을 누그러뜨리고 구원의 확신 가운데 계속해서 복음의 길로 달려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자신의 구원을 확신하는 우리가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 힘써야 할 마지막 삶의 모습으로 성숙한 동역자를 계속 세워가는 것입니다. 바울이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믿음과 용기를 잃지 않았던 것은 주께서 늘 곁에 계시며 힘주실 것을 확신했기 때문이죠. 뿐만 아니라 어떻게든 복음이 계속 전파될 것을 믿었고 주께서 그 어떤 어려움에서도 건져내시고 주님의 나라에 확실히 들어가게 하실 것을 믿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전부가 아니죠.
자신이 구원받는 것을 확신하는 것, 그것만이 전부가 아니었습니다. 바울에게는 또 다른 알토란 같은 영적 자산이 있었습니다. 신앙의 자산이 있었죠. 그 자산이 바로 헌신적으로 복음 사역을 돕는 꿀벌 같은 믿음의 동역자들이었습니다. 디모데는 그 중에도 대표적인 사람입니다. 2차 전도 여행 중 루스드라에서 만나 평생을 동역자로 지냈죠. 바울의 믿음의 아들이자 영적 후계자이기도 했습니다. 바울은 이 디모데를 너무 보고 싶어 했고 올 때 마가를 데리고 오라, 드로아의 가보의 집에 둔 겉옷을 가지고 오라, 책은 특별히 가죽 종이에 쓴 것을 가져오라고 개인적인 부탁을 할 정도로 아주 친밀한 관계였습니다. 이 디모데를 신뢰했기 때문에 자신이 3년간 가장 오랫동안 섬겼던 사역지인 에베소 교회를 디모데에게 지금 맡기고 있는 것입니다. 디도는 오래전 바울이 바나바와 함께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데려갔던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바울의 지시에 따라 고린도와 달마디아와 그레데 등을 섬기던 같은 믿음을 따른 바울의 영적 아들이자 동료요 동역자가 바로 디도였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누가는 의사로서 바울의 2차 전도 여행 중 드로아에서 만나 로마에까지 동행하며 끝까지 바울 곁을 지킨 믿음의 동역자였죠. 이 누가가 바울의 전도 여행에 관한 자세한 기록을 남긴 것이 바로 사도행전인 것입니다. 바나바의 조카 마가는 바울의 1차 전도 여행 시 버가라는 곳에서 중도에 하차하고 예루살렘으로 돌아갔던 인물이죠. 이 마가를 데려가는 문제로 2차 전도 여행을 함께 떠나려던 바나바와 바울이 심각하게 다투고 서로 갈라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어느새 바울의 일에, 이 복음사역에 유익한 인물로 변해져 있었던 것이죠. 불화의 불씨였던 그 사람마저도 바울 곁에서 복음의 일꾼이 되어 있었습니다. 아시아 출신의 두기고는 3차 전도 여행 후 예루살렘까지 바울과 동행했던 바로 그런 인물이에요. 주 안에서 진실한 일꾼으로 인정받았고 바울의 전령이 되었습니다. 바울이 쓴 편지를 에베소를 비롯한 여러 교회에 전달했던 인물이 바로 이 두기고라는 인물인 거예요. 이처럼 바울의 복음 사역은 결코 바울 혼자 완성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바울 곁에는 자신의 사명을 성실하게 감당하는 동역자들이 늘 함께 있었습니다. 바울은 그들을 직접 데리고 다니며 주님과 자신을 닮은 동역자로 키워냈습니다. 그래서 임박한 죽음 앞에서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실망감의 노예가 되지 않았고 잘못된 복수심으로 가슴이 불타오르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복음의 확산과 자신의 구원을 확신했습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바통을 이어받아 믿음의 경주를 할 무수한 사람들이 있다는 사실을 알고 있었기 때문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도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이런 믿음의 동지들을, 믿음의 동역자들을 준비해야 합니다. 그래야 우리의 믿음의 역사를 계속 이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야 때로는 우리 곁을 떠나는 사람들이 생기고 때로는 우리를 몹시도 힘들게 하는 사람들이 생겨도 복음 사역을 계속 감당해낼 수 있습니다.
그래야 복음을 방해하는 모든 장벽을 뛰어넘고 진실한 복음의 증인들을 통해 주님의 나라를 계속 확장해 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배반의 아픔과 적대적인 환경 속에서도 구원을 확신하며 성숙한 복음의 동역자들을 무수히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사실을 깨달은 우리는 이제 어떻게 구체적으로 실천하며 살아야 할까요? 먼저 복음을 위해 우리 자신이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 인생에 우리를 가장 많이, 가장 크게, 그리고 가장 자주 실망시키는 것 두 가지가 있다면 제가 설교 준비하면서 그렇게 생각해 보았습니다. 첫째는 돈이죠. 그리고 둘째는 사람입니다. 돈을 중심으로 돌아가는 이 시대가 돈 때문에 너무나 자주 우리를 실족하게 하는 것, 이것은 누구나 부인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돈 문제 앞에서는 부모도 자식도 없죠. 돈 문제가 걸린 형제 자매들은 명절에 만나지도 않아요. 그런데 그 못지않게 우리를 실망시키는 것이 바로 사람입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지만 우리 자녀들은 부모님 때문에 실망하는 자녀들이 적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춘기 자녀들 얘기해보면 가장 나를 실망시키고 힘들게 한 1차 지명자가 누군지 아세요? 부모님이 부모님. 부인할 수 없는 현실이죠. 우리 부모들은 자녀들 때문에 실망하기도 하죠. 여러분들은 실망 안 하시죠? 모르지만 저는 많이 실망하기도 했어요. 우리 부모들은 함께 자랐지만 우리 형제들 때문에 우리는 실망해요. 그죠? 여러분 다 다녀오셨죠? 시댁에, 처가댁에 가보니까 성이 다른 남들과 한번 함께 지내보니까 너무너무 실망스러운 분 계셨죠. 제가 잠깐 갔더니 시댁에 아주머님이 너무너무 마음에 안 든대. 너무너무 우리 저희 집은 아니고, 네. 네. 그렇죠. 사람 때문에 실망하는 거예요. 동서가 싫은 것보다 아주머님이 더 싫대. 예를 들면 이렇게 얘기해. 엄청 싫은 거죠. 친구들 때문에 실망합니다. 직장의 선배와 후배들 때문에, 심지어 교회의 목사와 성도들 때문에 우리는 서로 실망하는 거예요. 저 때문에 여러분 많이 실망하시기도 하잖아요. 우리는 사람들 때문에 실망하는 거예요. 그런데 사도 바울도 돈 문제 때문에 오해를 받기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9장을 보면 자신이 사도로서 당연히 수고의 대가를 받을 권리를 가졌지만 복음의 장애가 되지 않게 하기 위해 그 권리를 사용하지 않았다고 말합니다. 이 뭔가 돈 문제가 좀 복잡하게 꼬인 거예요. 사람들이 이는 사도가 아니기에 돈도 못 받고 일하는구나 이렇게 얘기했을 가능성도 있는 것이죠.
수고의 대가를 전혀 받지 않고 복음을 전하고 그를 자신의 권리를 다 쓰지 않는 것, 이것이 자기 상이라고까지 말해야 할 정도였던 거예요. 힘든 관계예요. 사람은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 사도의 자격에 대해 의문을 가진 사람들이 있었어요. 고린도 이 후서 11장을 보면 그런 이야기들을 하고 있어요. 말에 대해 비난하는 사람들이 있죠. 말에 졸하다. 옛날 성경은 그렇게 번역했어요. 잘 동역하다 말고 세상으로 떠나버린 데마 같은 사람이 있었죠. 행동과 말로 적극적으로 대적하던 알렉산더 후메내오 같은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 반면에 든든한 동역자들도 많이 있었습니다. 디모데, 디도, 누가, 마가, 두기고, 아굴라, 브리스길라 등 무수한 복음의 동지들이 산재해 있었죠. 그들을 통해 계속 확장될 복음의 역사를 기대했기에 바울은 실망감이나 복수심의 노예로 살지 않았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바울에게 그런 실망감과 복수심을 극복하게 해주었던 아름다운 동역자들처럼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믿음의 형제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바라보는 것만으로 힘이 되고 용기를 얻게 하는 바로 그런 사람이 되어야죠. 복음을 위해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잘 훈련되어 복음을 위해 꼭 필요한 사람으로 우뚝 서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두 번째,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는 계속 세워가야 합니다. 예수의 제자로 살아가는 우리는 적어도 우리와 같거나 아니면 우리보다 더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을 계속 세워가야 합니다. 그것이 우리의 소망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제가 늘 그렇게 기도하죠. 믿음의 다음 세대, 우리 앞선 세대를 뛰어넘는 믿음의 세대로 세워달라고 기도해요. 바울은 일평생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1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본받는 자 된 것 같이 너희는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 이거 엄청난 이야기를 하는데, 바울은 예수님을 본받는 그 삶에서 2등이 싫었어요. 주님을 닮아가는 그 삶에서는 늘 1등 하고 싶었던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본받는 자 된 것처럼 너희도 나를 본받으라 라고 말할 수 있었던 거죠. 오직 주와 복음을 위해 살았고, 그래서 이제 자신 있게 성도들 또한 자신을 본받게 되길 소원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할 자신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말할 자격도 없고, 근데 바울은 당당하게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내가 주를 본받는 것처럼 나를 본받는 자가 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곳곳에서 만난 믿음의 동지들과 함께 다니며 복음 사역을 감당했고, 편지를 쓸 때마다 그 끝에 저들의 헌신과 수고를 언급하는 거예요. 삶과 글을 통해 가르쳤고 멀리 떨어져 있어도 기도와 관심의 끈을 놓지 않았습니다. 신약 성경을 구성하는 13권의 바울의 편지는 다 자신처럼 주님을 제대로 본받는 또 다른 동역자를 세우기 위한 바울의 몸부림의 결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의 많은 사역들의 궁극적인 목표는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을 세우기 위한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들을 남기기 위한 것이에요. 예수님을 닮은 복음의 일꾼들을 세우기 위해 우리는 예배와 기도와 훈련과 양육과 섬김의 다양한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많은 프로그램들이 있죠. 제자훈련도 하고 전도폭발도 하고 영광 아카데미도 하고 글로리 키즈 클럽도 하고 어와나도 하고 주일학교도 운영하고 예배와 기도회 등은 다 그 기초를 놓는 작업이고, 사랑 나눔, 반찬 섬김, 카페 브릿지, 마당전도, 노방전도, 새가족 섬김, 실버연합사역, 한국어학당, 주방봉사, 교회청소, 국내전도, 해외전도, 홈커밍, 행복나눔축제, 이것은 우리가 배운 것을 실제로 연습하고 실천하는 장인 것입니다. 이 모든 일에 그저 구경꾼으로 남아있는 것이 아니라 적극적인 참여자가 되어야 은혜도 받고 변화도 되고 마침내 성숙한 믿음의 사람으로 세워질 수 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고 교회가 실시하는 다양한 프로그램과 모임과 섬김의 자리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미국의 캘리포니아 주를 크게 세 지방으로 분류할 때 가주라고 이야기하잖아요. 남가주, 중가주, 북가주 이렇게 구분합니다. 한인들이 많이 사는 LA는 Southern California에서 영어로 줄여서 이야기하면 SoCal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남가주라고 이야기하죠. 그래서 남가주 사랑의 교회, 이제 캘리포니아주의 남쪽에 있는 교회인 것이죠. 아무튼 이 캘리포니아주의 중간 지점을 일컫는 그 중가주 지역에 여러분 집에 가서 한번 두드려 보시면 저 멋진 캐슬이 있어요. Hearst Castle이라는 거대한 저택이 있습니다. 관광지에 랜돌프 허스트라는 사람은 언론계 왕으로 불리기도 했지만 황색 언론의 시조, 그러니까 불명예스러운 사람이에요. 불릴 만큼 남에게 해를 끼치면서 오로지 자기 기업의 확장과 부를 위해 살았던 바로 그런 인물입니다. 어떻게 보면 거미 같은 인생을 살았던 그런 사람이었죠. 그렇게 모은 돈으로 호화 궁전 같은 집을 짓고 매일 유명 인사들을 불러 사치스러운 파티를 하다가 결국 이 세상을 그렇게 떠나갔습니다. 그런데 비슷한 시기에 북가주에는 릴랜드 스탠포드라는 철도 거부가 있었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으로 샌프란시스코 인근의 광대한 부지를 구입하고 대학을 세웠습니다. 그 대학에서 전기공학을 전공한 사람이 빌 휴렛과 데이빗 패커드예요. 그래서 휴렛 패커드라는 것은 그 대학을 졸업한 두 사람이 동업해서 만든 회사인 것이죠. 뛰어난 인재들이 배출되었고 오늘날 IT 산업의 메카로 불리는 실리콘밸리가 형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대학이 바로 인류 생활의 획기적인 발전을 가져오게 한 실리콘밸리의 인큐베이터 역할을 했던 Stanford University인 것입니다. 이처럼 비슷한 조건을 가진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게 되는가에 따라 그 사람이 거미 같은 사람인가, 개미 같은 사람인가, 아니면 꿀벌 같은 사람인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헐스트는 거미 같은 사람이었던 반면 스탠포드는 꿀벌 같은 사람이었죠. 같은 조건을 가지고서 이기주의와 탐욕주의에서 벗어나면 우리도 스탠포드와 같은 역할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뿐 아니라 공동체 전체를 유익하게 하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거미나 개미 같은 인생을 넘어 꿀벌 같은 인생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과연 어떤 사람으로 살 것인지를 결정해야 합니다. 오늘 우리가 가진 영적 자산은 다 거기서 거기죠. 도토리 키재기입니다. 그런데 그것을 어떻게 사용하는가에 따라 우리가 어떤 사람인가가 결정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가진 것으로 심각한 해악을 끼칠 수도 있고 우리가 가진 것 때문에 우리가 영적인 비만 상태에 빠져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유용하게 사용하면 우리도 바울과 그의 동역자들처럼 하나님과 하나님의 교회를, 하나님의 사람들을 유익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할 수만 있다면 우리는 나 자신과 남을 유익하게 하는 꿀벌 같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러는 자기에게 행동과 말로 심각한 해악을 끼치고 더러는 무책임하게 자신을 버리고 떠나기도 했지만 바울이 실망감과 복수심의 노예로 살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했기 때문이고 도처에 산재한 성숙한 믿음의 동역자들을 통해 복음이 계속 확산될 것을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기억한다면 저와 여러분이 먼저 복음을 위해 꼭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뿐만 아니라 성숙한 믿음의 사람들을 세워가는 그 일을 우리는 멈추지 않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 각자의 구원을 확신하며 그 어떤 삶의 도전 속에서도 복음의 확산을 위한 믿음의 경주를 계속 달려가기로 다짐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에게 주신 거룩한 부담감 가슴으로 담기 원합니다. 바울과 바울의 아름다운 동역자들처럼 주님의 나라, 주님의 교회, 주님의 사람들 유익하게 하는 그 일에 아름답게 쓰임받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도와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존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